자, 반가워요, 여러분들. 먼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 어, 여러분들 질문 받은 거를 이제 학원에서 다 찍어 놓고 이제 오늘 올리고 있는데 와서 보니까 다 날라갔네요, 이게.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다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화면이나 이런 소리 같은 게 조금 시끄러운 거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그래도 제가 얼마 전에 어, 마이크를 새로 구입해가지고 지금 이게 그 새로 구입한 마이크를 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소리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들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싶네요. 자, 우선 우리 백삼 번부터 풀어볼 건데 저기 보시면 일 등급 영상은 다음 영상에 이제 말씀드리겠다 얘기를 했죠. 어, 왜냐면은 요거는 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다른 것들 문제를 푸는 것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먼저 오답을 요거 하시고 어, 일 등급 영상은 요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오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먼저 백삼 번부터 봅시다. 자, 백삼 번 문제 보시면 어, 루트 안에 이 루트 자체가 이 실수가 되기를 지금 원하고 있죠. 그쵸? 어, 그러면 우리가 루트 안쪽이 항상 영보다 어때야 된다 그랬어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결론적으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우리가 뭘 생각한다? 그쵸? 그래프를 생각한다고 얘기를 했죠. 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생각, x축을 먼저 그리고 영이니까 x축 그리고 얘가 x축보다 위쪽이니까 떠 있거나 이렇게 닿는 것까지 허용이 된다라고 해서 이 친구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판별식 쓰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인수분해하고 k값 범위 찾으면 마이너스 팔보다 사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백십일 번 봅시다. 백십일 번 보시면 요 구간 안에서만 우리가 이제 요 친구 부등식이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저 구간 안에서 요 친구가 축을 모르기 때문에 저 구간이 일단 얘가 아래로 볼록인 거는 확실한데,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가 여기 있는지, 마이너스 일과 이가 여기 있는지, 마이너스 일과 이가 여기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쵸? 그래서 요 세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 줄 건데, 요 세 가지 경우 다행히 보시면은 요 마이너스 일부터 이만 냅두고 다 지웠거든요. 요 밑에 그림 보시면은. 그쵸? 어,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만 냅두고 다 지운 다음에 요 남은 친구들만 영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영보다. 영이라는 거 우리가 x축인 거 알고 있죠. 그쵸? 어, 그러니까 x축보다 다 이렇게 아래쪽에 있도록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림을 보고 뭘 알 수 있어? 어, 마이너스 일 넣은 것도 x축보다 밑에 있다. 이도 x축보다 밑에 있다. 그쵸? 모든 그림이 다 마이너스 일과 이의 값이 다 x축보다 밑에 있게 되죠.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영보다 작겠구나. 이를 대입한 게 영보다 작겠구나. 이렇게 써주시면 첫 번째가 이제 마이너스 일 넣은 거가 될 거고 오보다 작다가 되죠. 이 밑에 있는 식이 이제 이를 넣은 거고, 그래서 이 친구 정리하면 이보다 크다 나오니까 최종적으로 a는 이부터 오까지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백십오 번 봅시다. 자, 백십오 번 보시면은 어, 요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보다 위쪽인 범위, 그러니까 요 위에 이렇게 더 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비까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친구 식으로 따지면 얘가 이 위로 볼록한 친구가 아래로 볼록한 친구보다 크다, 이렇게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친구를 만족하는 게 마이너스 일부터 비다, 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일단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다 넘긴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 요 친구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요. 그럼 얘랑 얘랑 이제 같은 식이 된다는 건데, 지금 잘 보시면 밑에 있는 식은 전개하면 x제곱밖에 없어서 얘랑은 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밑에 있는 친구 얘랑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서 이를 곱한다. 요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 밑에 있는 친구 어, 전개하게 되면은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보죠. 이, 이 똑같고, 요 친구랑 요 친구 계수 똑같겠죠. x 계수. 그래서 그거 여기다 쓴 거고, 그다음 요 상수랑 요 상수가 똑같다 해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러면 둘이 이제 연립을 하게 되면은 둘이 빼버리면 b가 일이 나오고, b가 일이니까 a가 이가 나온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삼이다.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겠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다음 문제 보시면은 이 백이십삼 번 문제 볼게요. 자, 이거 얘하고 얘하고 해가 없다고 지금 문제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해가 없으려니까 일단 표시를 어, 얘네가 나타내는 거 먼저 얘기해 볼게. 이제 위에 거 인수분해해서 구간 찾으면 마이너스부터 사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밑에 있는 것도 인수분해가 가능해서 인수분해 하시면은 x값이 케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x값이 k 플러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일단 위에 있는 친구 수직선을 표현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사 이렇게 될 거고, 아래에 있는 친구가 위에 있는 친구랑 겹치는 게 없어야 돼요. 왜냐? 해가 없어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이 친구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바깥쪽에서 해야지 둘이 겹치는 게 없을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아, 케이 마이너스 삼 여기 찍힐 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k 플러스 삼이 여기 찍히니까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얘는 는이 있고 얘는 는이 없으니까 얘가 겹치게 되더라도 겹치는 건 없겠죠. 그렇죠? 포함이 안 되니까 얘는. 그러니까 는이 붙을 수 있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 올라선다 한들 얘가 뻥 뚫려 있으니까 둘이 겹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서도 된다. 는이 있어도 된다 해서 이 친구 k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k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니까 k의 범위가 일부터 이 사이가 된다. 이렇게 해서 최대 최소를 빼면 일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이십육 번 봅시다. 백이십육 번 보시면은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이렇게 풀어주시게 되는데, 이게 문제가 어 사랑 오뿐이다 요 얘기라고 하는 거예요. 정수 얘를 만족하는 게 사랑 오뿐이다 정수가. 그러면 또 위에 있는 거 풀면은 x가 영보다 작다, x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밑에 있는 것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이 친구 먼저 x가 영보다 작다랑 x가 삼보다 크다 요거 표시를 한 다음에 이 친구를 이제 밑에 걸 표시할 건데, 얘는 x가 일일 때는 확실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 일을 여기에 찍어주고, 얘가 이제 사랑 오를 포함을 해야 돼요. 그쵸? 사랑 오를 포함해야 되니까 이 친구가 당연히 오른쪽 방향으로 가겠죠. 아, 그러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이 확실히 이쪽에 오른쪽에 더 있게 될 거고, 사랑 오를 포함하기 위해서 얘가 쭉 가서 사, 오를 넘어서 여기에 찍혀야겠죠. 그쵸? 어, 그래서 여기에 찍혀서 될 텐데 얘가 육을 넘어가면 육도 포함이 돼 버리니까 육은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하고 사, 아, 오하고 육 사이 이렇게 찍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오하고 육 사이인데 얘가 뻥 뚫린 친구라서 어, 오에 올랐을 수는 없으면 오에 올랐으면 오가 포함이 안 될 거니까. 그래서 얘가 육에 올라서는 건 상관이 없죠. 왜냐면 뻥 뚫린 친구가 육에 올라서도 육은 포함이 안 돼. 그래서 육은 되고 오는 안 된다. 풀면 A가 육부터 칠까지, 칠보단 같거나 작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 번 문제 봅시다. 자, 이 문제 우리가 풀어봤던 건데, 어, 자동차랑 철도랑 순박, 선박에 이 친구들이 이제 돈이에요, 돈. 철도가 유리한다는 얘기는 돈이 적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철도가 자동차보다 작고 또 철도가 선박보다 작은 거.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요거 이제 풀어주게 되면 x가 삼부터 사니까 우리가 백 엑스가 범위가 궁금한 거니까 삼백부터 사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해주시면 아, 삼백부터 사백 미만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사 번 봅시다. 아, 자, 백삼십사 번 보시면은 x제곱 이 식이, 그쵸? 항상 실근을 갖는데 이 친구가 항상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써주시면 이렇게 돼요. 요거 전개해서 정리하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모든 k에 대해 성립해야 되는데 어? k에 대한 이 차식이네. 어? 뭐 생각한다고 우리? 그래프 생각한다고 했어. 자, 영이 나타내는 거는 x축, x축보다 커야 되니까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다. 근데 k제곱이 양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그리던가 또는 축에 닿는 것까지 괜찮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그래서 이 친구도 아, 판별식 d가 떨어져 있으니까 작거나 붙어 있으니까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 판별식 사분의 d 쓰면 이렇게 될 거고, 그거 정리 쭉 하시면은 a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기 포함된 정수는 이렇게 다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어, 계산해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백삼십칠 번 봅시다. 자, 백삼십칠 번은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나와 있어요. 일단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 한 가지만 확인하면 됐었어. 그치? 두 근의 곱이 음수다. 요거 한 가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요 문제는 특별하게 수-, 조건이 하나가 더 추가됐어. 어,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무슨 얘기냐면은 음근의 절대값, 예를 들어서 음근이 마이너스 삼이면 양근은 이 이렇다는 얘기야. 그럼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지금은 확인해야 돼요. 자, 먼저 첫 번째 두 근의 곱, 첫 번째 거분의 맨 끝에 거, 이 친구가 영보다 작다. 이거 풀면은 k가 마삼부터 삼까지가 될 거고, 자, 두 번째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첫 번째 거분의 두 번째 거, 요게 영보다 작다. 요거 풀면은 k가 마이너스 사부터 이까지. 그래서 요 친구랑 요 친구 겹치는 거는 요거. 여기 있는 친구들을, 어, 다 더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갑시다. 백사십 번.
자, 백사십 번 보시면은 이 친구 중에서 이 친구의 한 근만이 요 위에 있는 근 사이에 있다라는 건데, 요 근이 지금 일과 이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중에 한 근이 일과 이 사이에 있다 얘기예요. 이 친구는 우리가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고 축의 방정식이 오라는 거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일과 이가 어디 있겠어? 앞쪽에 있겠지. 그러니까 아, 앞쪽 근이 여기 일과 이가 이렇게 돼 있구나. 사이에 있겠구나. 그러면 뭐야? 일을 넣은 게 위쪽에 있으니까 일 넣은 게 영보다 크다. 이를 넣은 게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를 넣은 게 영보다 작다. 요걸 만족하면 돼요. 그래서 밑에 요걸 만족하는 대입한 식을 풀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 이 넣은 것도 대입 풀어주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 중에서 겹치는 부분은 결국에 뭐 얘가 이제 만족하는 것 중에 정수 A의 최대는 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자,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 요거 테스트에서도 풀었던 건데, 자, 이 친구가 어, 지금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고 하나는 이와 삼 사이에 있는데 A가 지금 맨 앞에 있어요. 최고차에 있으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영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가 없다고. 맞나? 그러니까 우리는 요 두 개 이제 고민이 되겠지. 하지만 우리가 확실한 걸 하나 알고 있다는 거야. 뭐야? 여기 위에서도 마이너스 일 넣은 게 위로 가고 영 넣은 게 아래로 갔어. 양수고 음수예요. 둘이 곱하면 음수겠죠. 밑에 그림도 마이너스 일은 음수고 영 넣으면 양수야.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곱하면 음수겠죠. 그러니까 아, 둘 다 이거 대입한 값을 곱하게 되면 음수가 된다는 건 확실해. 이쪽도 마찬가지야. 이 넣으면 음수, 삼 넣으면 양수. 다르죠? 이 넣으면 양수, 삼 넣으면 음수. 서로 부호가 다르니까 곱하면 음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이제 풀어주면 A 값의 범위가 팔분의 삼부터 팔분의 오까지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됐죠? 자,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했던 문제 다 풀어드렸는데 오답노트 일단 여기 질문한 내용까지만 해서 일 등급 빼고 하시면 되고, 우리 내일 봅시다. 안녕.